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9월 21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FOMC 회의 결과 발표를 앞두고 긴축 우려가 지속된 가운데 미국 국채금리가 급등세를 보이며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앞으로 이틀간 열리는 FOMC 회의에서 이 연준이 기준금리를 75bp 인상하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100bp 인상하는 울트라 스텝 가능성도 지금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연준이 고강도 긴축을 계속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미국 국채가 좀 상승을 하는 등 증시에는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금리는 4%대를 돌파를 하였으며 10년물 국채금리는 3.6%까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이 9월에 금리를 75bp 인상할 가능성은 현재 84%까지 어제보다 2% 정도 오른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100bp 인상의 가능성은 2%가 감소한 16%로 나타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주류 의견은 일단 9월은 75bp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WTI 기준 84.45달러로 마이너스 1.49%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 하락, 달러 상승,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뉴스를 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75bp 인상 전망 가능성은 지금 80% 이상 유지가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일단 75bp를 꾸준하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역시나 이 9월달 FOMC가 아니라 이 다음이죠. 과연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는데, 자, 요 부분에 대해서 힌트는 파월 의장이랑 이 점도표가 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FOMC에서 지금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 두 가지만 꼽아보자면, 첫 번째는 점도표가 얼마나 높아질까, 요걸 첫 번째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파월 의장은 항상 기자회견을 통해서 힌트를 줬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발언들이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요런 걸 생각을 하면서 한번 보는 걸 두 번째로 꼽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걸 보면 되긴 하겠지만 저는 단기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건 이 두 가지만 봐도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자, 그리고 외부의 시선도 한번 보자면 이 월가 전문가들은 현재 9월달 연준 75bp 인상 후에 긴축의 속도를 줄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파월 의장 발언, 요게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달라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긴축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달러화는 당연히 강세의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여기에 대응하고자 이 스웨덴 같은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울트라 스텝 100bp 인상을 진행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웨덴 같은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겠지만, 만약에 다른 국가들, 가계부채가 굉장히 높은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요번이 참 우리 보릿고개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가 지금 금리 인상을 되게 주춤주춤하는 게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엄청 높잖아요. 전 세계로 놓고 보더라도 결코 인구 대비 낮은 편이 아닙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다 보면은 잘못하면은 이 가계부채 부도가 어느 정도씩 이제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인데, 일단 앞으로 어제도 말씀드리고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2년은 이 고금리를 유지를 할 거거든요, 아마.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되고 힘든 상황이 올 수 있다. 우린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상황에서 기회를 좀 잡아갈 수가 있을까? 이러한 관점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냥 안타깝다라고 해서 손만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도 어떻게든 좋은 기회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야지. 자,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도 금리가 4% 근접한 수준에서 한동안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설문조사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신규주택 착공 건수가 전월비 미국에서 12점 증가는 했지만 착공 허가는 오히려 감소하는 움직임이 보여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거는 끈 물을 생각을 하고서 허가를 냈는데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되니까 허가는 아, 이거 신청 안 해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기준금리 1년물 LPR 3.65로 동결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경제 성장률을 키우기 위해서 시중에 돈을 풀고 있는 국제사회와 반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은 중국에 수출하는 기업들, 특히나 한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화장품 OEM이나 ODM 같은 쪽이 많은 수혜를 입을 수 있겠죠. 패션 쪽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 패션이랑 화장품 OEM, ODM 요쪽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모레나 이런 데는 죽을 쓰고 있다라고 하지만 반대로 OEM 이런 데는 위탁 생산이다 보니까 충분히 시장을 잘 파고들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 해상풍력 기대감에 이 전선회사들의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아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자, 이 전선에 구리 들어가죠. 자, 근데 구리 같은 이 전선, 이거는 인프라 사용에 상당히 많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인프라 투자 어디서 많이 하고 있죠? 중국도 하고 있고 미국도 하고 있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구리 가격이 물론 지금은 이 시장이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어느 정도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버텨주는 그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전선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원가 전가가 되기 때문에 이 구리 가격이 조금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은 영업이익률이 일정 수준을 유지한다라고 했을 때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긍정적인 상황이다. 풍력 말고도 태양광도 있고 ESS 쪽에도 쓰이고 원전에도 쓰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선은 한동안 핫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울트라스텝 조용히 반기는 K반도체. 지금 달러가 높은 그것 때문에 환차익 기대감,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여기에 만약에 프리미엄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자면, 자, 9월 달에 FOMC 있고 10월 달에 이제 한국의 금통위가 열립니다. 여기서 이제 금리가 결정이 되겠죠. 이때 만약에 25bp만 상승을 시킨다. 그럼 원달러 한 번 더 박살납니다. 자, 그러면 K반도체 한 번 더 웃을 것이다. 네, 50bp면은 조금 환율이 안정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만약에 수출주 위주로 보신다면 요거 우선적으로 보시면 좋겠네요. 요거는 조금 예상치보다는 낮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원달러가 쉽게 잡힐 것 같진 않겠지만 지금 석유가스 구해도 운반할 배가 없네 라고 하면서 운임마저 급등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석유보다는 가스의 비중이 조금 더 크겠죠. 그래서 일단은 가스 쪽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시고 곧 있으면 겨울이 오니까 가스 테마 일단 체크를 해 놓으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얼마 전에 이 가스랑 항상 엮였던 게 이 대두 식량이잖아요. 근데 이제 대두 관련해가지고 올해 업황이 예상치가 이만큼이었다면 조금 낮춰서 이야기를 한 게 있었는데, 자, 이거 브라질이랑 미국 업황이 올해 안 좋은 상황이다라고 얘기한다면 올해 연말에 또 식량 얘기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식량 관련주들도 여러분들 한 번씩 주목을 해보시면 이것도 손해는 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시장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공부 이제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공부하는 개념으로 이렇게 올려드리고 저도 이제 계속 공부를 하는 거니까 같이 보시면서 어려운 시장 같이 해결해 나가셨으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나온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보니까 되게 괜찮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한숨을 완벽하게 돌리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정부 쪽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원전도 친환경 에너지로 아예 분류를 해버렸습니다. 이 공식화를 했기 때문에 이 말로 해서 이제 조금 주춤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유지가 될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부 주도 하에 여러 가지 지원들 역시 친환경으로 이제 분류가 되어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이기에 이러한 부분은 일단 긍정적인 뉴스 하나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두 번째로는 지금 미국 인플레 감축법으로 인해서 해상풍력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한국의 해상풍력 1등 사업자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이 향후에 수출을 위한 준비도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요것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가 괜찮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아시겠지만 이 체코 같은 이 동유럽 쪽에도 원전을 팔려는 이 한국의 노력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체코의 발전소에 이 두산 이 자회사가 신규 터빈을 공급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왕이면 좀 신뢰 있고 써봤던 제품을 쓰려고 하겠지, 새롭게 리스크 있게 다른 걸로 막 바꾸려고 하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이러한 뉴스도 두산 입장에서는 괜찮은 레퍼런스를 쌓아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은 뉴스네, 호재네, 그러면 오늘 나오고 있는 내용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여기에 하나에서 두 가지 정도를 더하자면 일단 첫 번째, 이 두산은 사우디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뭐 오만이나 이런 지역에 이 해수 담수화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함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지금 중동 지역이 고유가 때문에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돈이 풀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돈이 잘 안 됐을 때에도 꾸준하게 사업을 함께했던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손을 좀 내밀어주지 않을까요? 그런 부분으로 보면은 아, 이거는 이제 향후에 돈 쓰는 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엮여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석탄 발전을 계속 해야 되는 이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석탄 발전에 대한 이 발전소 건설을 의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뭐 외부의 비난은 받고 있지만 두산은 계속해서 야, 이거 해외 석탄 발전 건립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이쪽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실적이 매출이 되게 많이 잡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런 플랜트로도 이 회사의 실적이 더욱더 좋아질 수 있다. 자, 그러면 발전 부분의 모든 부분을 커버를 하면서 돈 많이 번다라는데 우리 야, 이거 지금 되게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향후 보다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물론 차트상으로 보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래도 일단 외국인 투자를 조금 봤을 때 이 매도가 조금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오늘이라도 이 플러스로 바뀌어주게 된다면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본격적인 반등을 위해선 여기가 빨간불로 꼭 바뀌어야 된다는 거 감안을 하시면서 일단 지금은 한숨 돌리는 순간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게 되었을 때 현재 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최대한 빠르게 올라가기 위해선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되는 부분은 여기 저점이고 그 다음으로는 여기 481선 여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일단 첫 번째, 이전의 저점 위로는 계속 자리를 잡아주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는 있는데 481선, 그러니까 18,000원이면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 되게 좀 멀어 보이는, 많이 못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로만 놓고 보게 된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걸 봐야 되느냐? 일단 첫 번째, 이 음봉 아래로 빠지면은 이전에 최저점 부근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요거는 감안하시면서 보셔야 되고, 자, 그 다음으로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현재 위치에선 21선이 아래쪽으로 쭉 빠질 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버텨야 된다. 이거는 답이 없다, 방법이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으로서 조금 더 이제 기다려야 된다라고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여기랑 여기 다 뚫고 나서 방향이 조금 바뀌는 상황에서 61선을 뚫으면 거기서부터는 이 과거처럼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보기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481선 아래에 있다면 11, 21 뚫고 나서 방향이 좀 바뀌었을 때 60일 돌파 언제 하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여기 481선 있죠. 위로 만약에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때는 11선을 돌파하는 그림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11선을 돌파를 한 다음에 요 위치에서 왔다 갔다 횡보하는 그림을 기대하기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랬을 때에는 저는 여기서 이제 21선과 61선이 가까워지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만 언제 뚫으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다 뚫어야지 결국 가는 거라 이 라인이 중복이 되는 건 맞는데, 그래도 여기서 보는 게 여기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마음 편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에는 매물대 많이 쌓여있는 데가 2만원에서 22,000원 사이, 한 21,000원 부근 여기 생각하시면 쭉 될 것 같네요. 그 이상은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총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 뉴스적으로 놓고 봤을 때 호재가 상당히 많다. 자, 그런데 수급적으로 아쉬운 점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숨고르기를 할 만큼의 그 정도의 이제 매도세는 줄어들었다. 대신에 플러스가 바뀌기 전까지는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차트로 놓고 봤을 때 10, 20, 60은 무조건 뚫어야 된다. 다 뚫어야 되는데 이왕이면 현재 위치보다 481선 위에 있을 때가 훨씬 더 좋다. 자, 근데 만약에 현재 위치에서 올라가지 않고 계속 횡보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11, 21 둘 다 뚫어야 되고, 만약에 481선 위에 있다라고 한다면 20, 60이 동시에 뚫렸을 때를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순서가 좀 갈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정리를 쭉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 찍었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어떻게든 구독자 1.4만 요거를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1.4만 대 지금 어떤 걸 하려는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조금 있으면 10월이에요. 그러면 4분기란 말이죠. 4분기는 배당주의 해입니다. 자, 그러면 배당주 딱 됐을 때 이게 작년만 보더라도 쭉쭉 올라가는 거 많이들 보셨죠? 그런 거 한번 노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제가 이쪽 관련해서 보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볼 예정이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두산 보는 김에 한 번씩 그런 것들도 보면서 같은 거 하나 다시 그런 것들을 한번 보면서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전 여기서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